안녕하세요, 반창고TV 진꾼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영실업 고전대 바로 이 레이더맨이 되겠습니다. 되게 멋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제품은 천구백팔십오 년 방영된 전격전대 체인지맨에 등장하는 바로 체인지 로봇이 되겠습니다. 이제 국내 버전으로는 지구수비대 레이더맨이라고 써있는데요. 이게 체인지 로보가 왜 어쩌다가 레이더맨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로봇의 원래 이름은 체인지 로보입니다. 자, 먼저 박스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보시면 빨간색에 노란색 찡 빛나면서 레이더맨 이렇게 써있고요. 일명 체인지맨 써있습니다. 일명이 아니라 원래가 체인지맨인데 이거 좀 웃깁니다. 전격 합체 이렇게 한글로 멋있게 써있고요. 여기 보시면 일 호기 제트 체인저, 이 호기 헬리 체인저, 삼 호기 랜드 체인저의 모습이 있고, 밑에 보시면 지구수비대 레이더맨 이렇게 써있습니다. 디엑스 초합금 지씨 이십칠이라고 하는 이제 초합금 특유의 마크와 함께 영실업 버전 이렇게 잘 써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구수비대라고 써있는데 원래 전격전대 체인지맨이 지구방위대 출신이기 때문에 아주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초대형 로보트의 탄생, 삼 종의 대형 전투장비 강력 합체 이렇게 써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옆으로 레이더맨 이 체인지 로보가 굉장히 큼지막하게 이렇게 써있습니다. 박스는 굉장히 과대 포장인데요. 어쨌든 너무 박스가 큽니다. 박스 왼쪽 면 보시면은 체인지맨 이야기 해가지고 지구를 정복하려고 계획하는 전 우주의 지배자 바즈 막 이렇게 쳐들어오는데 과연 우리들의 체인지맨은 지구를 지킬 수 있을 것인가 이렇게 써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품자 마크 써있고요. 체인지맨 발매 연도는 천구백구십 년도입니다. 소비자 권장가 만 육천 원. 구십 년도에 만 육천 원이면은 결코 싼 가격은 아닌 것 같습니다. 박스 오른쪽 면에 보시면 일 호기, 이 호기, 삼 호기 분리된 모습과 합체된 이 체인지로보, 여기 보시면 천구백팔십사 년 도에이 이런 식으로 잘 써있습니다. 박스는 이제 일본판하고 비교했을 때 굉장히 큰데요. 뭐 특별히 뭐 들어있진 않습니다. 특별히 들어있진 않지만은 굉장히 박스는 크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속지와 함께 체인지검, 제트 체인지, 헬리 체인저, 그 다음에 랜드 체인저, 체인지 방패와 프로펠러 등 다양한 제품들이 이렇게 속지 속에 이렇게 블리스터 모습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로보트의 모습이 약간 오른쪽 모습으로 이렇게 보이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일본 원판입니다. 일본 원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슴 이 부분이 다른데요. 이 부분이 우리나라 버전 같은 경우 이렇게 스티커로 처리가 돼 있고, 일본 버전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냥 페인팅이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속지를 한번 벗겨봤습니다.
속지를 벗겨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된 메카의 모습이 있는데요. 한번 턴테이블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박스에서 하나씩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호기 Z, 이 호기 헬리, 그리고 삼 호기인 랜드가 되겠습니다. 랜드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냥 이렇게 발의 모습으로 되어 있고 어중간하게 이렇게 모습들이 들어있는데요. 헬리 체인저에 이렇게 프로펠러 들어있고요. 체인지 소드하고 체인지 방패, 그리고 주먹 같은 경우에는 두 쌍이 들어있습니다. 자, 그리고 영실업 버전에 이렇게 이 설명서가 들어있는데요. 설명서 같은 경우에는 일 호기 제트 체인저 합체, 이 호기 변신 모습, 자, 그 다음에 인기 로봇 시리즈라고 해서 이렇게 후레쉬맨과 스타콘돌, 레이저맨의 자매품 선전. 아, 이 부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스티커 붙이는 모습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외 이런 식으로 스티커, 스티커를 완전히 붙여야지만은 완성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들어 있습니다. 자, 먼저 일 호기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호기 제트 체인저입니다. 이 부분 합금으로 되어 있고요. 그 외에는 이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기수 부분 클리어 버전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체인지맨 컬러를 아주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밑에 보시는 랜딩 기어 이렇게 금속 합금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괜찮습니다. 허리 부분, 이 부분 이렇게 랜딩 기어 등등 보기보다 상당히 묵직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제트 체인저 같은 경우에는 날개를 이렇게 딱 펴줘가지고 펴주시고요. 뒤에서 옆에 있는 이제 위 수직 날개, 이 클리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내려주시면은 로봇, 올리면 이렇게 비행기 모습이 되겠고요. 그 외에 이제 이렇게 랜딩 기어 딱 내려주시게 되면은 일 호기 제트 체인저의 모습이 완성입니다. 옆면, 정면, 어, <laughs> 정면 되게 귀엽습니다. 날개를 이렇게 펴주게 되면 더 이쁘고요. 윗면, 그다음에 아랫면, 뒷면이 되겠는데요. 이 부분도 노즐 비스꾸무리하게 이렇게 표현한 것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 호기 헬리 체인저입니다. 헬리 체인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주먹을 딱 껴주시고요. 옆에 보시는 이 랜딩 기어를, 손에 있는 랜딩 기어를 이렇게 풀어주세요. 지금 변신할 때는 이런 식으로 앞이 막혀 있는데 이 부분 이렇게 내려주시면 되고요. 여기 옆에 보시면은 영실업 스티커 홀로그램으로 잘 붙여놨습니다. 정발 한국, 한국판에는 꼭 영실업 마크가 어딘가에 붙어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마지막으로 들어있는 이 헬리콥터, 이 프로펠러를 딱 낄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헬리 체인저 완성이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도도도도도도도도도. 자, 옆면 헬리체인저 이 호기 이렇게 써있고요. 이런 식으로 조정하는 부분, 그 다음에 엔진 같은 부분 앞에 이렇게 잘 막혀 있고요. 이런 식으로 뒷면, 자, 그 다음에 아래면이 되겠습니다. 이제 이 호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색깔로 봤을 때는 사실 원판하고 그렇게 차이가 안 나 보이지만 사실 이 부분이 이렇게 스티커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리지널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합금이기 때문에 그 부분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그 외 이쪽 맥기 부분이라든지 그 웹 부분은 거의 원판하고 흡사한 것 같습니다. 자, 삼 호기 랜드 체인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다리를 내려주시고요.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탱크 바퀴 이렇게 내려주시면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있는 튜브 두 개를 이렇게 합쳐주시면 됩니다. 옆에 있는 날개를 이렇게 살짝 펴주시고 안쪽에 있는 이 문을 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미사일 발사 장치 그리고 드릴 발사 장치가 이렇게 열리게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꺼내가지고 발사 장치를 사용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막아도 그냥 이쁘고 안 막아도 꺼내놔도 이쁩니다. 자, 이 상태. 정면, 옆면, 자, 뒷면, 윗면입니다. 팔십 년대 중반, 그 다음에 팔십 년대 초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다리 부분이 이런 식으로 탱크, 비슷한 탱크나 뭐 트럭 등등등 비슷한 이 모습을 가진 제품들이 많은데요. 이것도 크게 달라지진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호기하고 일 호기, 일 호기하고 삼 호기의 이 메카닉 시스템은 아주 멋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한번 이렇게 각 메카들을 한번 봤고요. 이 메카들을 한번 로봇으로 변신을 해볼 건데요. 변신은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나와 있는 거 넣어주시고요. 다리 같은 경우 이렇게 펴주시면 되겠죠. 헬리콥터는 이 프로펠러를 이렇게 잘 접어주시고요. 앞에 있는 기수 내려주시고 팔은 이렇게 펴주세요. 랜딩 기어 잘 접어주시고요. 앞에 있는 이 부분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십니다. 이 뒷부분은 이런 식으로 뒤로 이렇게 젖혀주시면 되고요. 팔 내려주십니다. 자, 이 호기 변신 준비 완료고요. 일 호기 수직 날개 접어주시고 주익 날개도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다리에 맞춰서 이렇게 펴줍니다. 랜딩 기어 전부 다 접어주시고요. 위에 있는 이 캐노피 부분 밑으로 내려주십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찰컥 해주시게 되고요. 다리 찰칵 찰칵 해주시게 되면은 바로 레이더맨 완성이 되겠습니다. 아우, 손맛 죽입니다. 지금 영실업 버전 같은 경우에도 거의 뭐 일본 반다이하고 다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손맛은. 자, 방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옆으로 끼게 돼 있고요. 옆으로 낀 다음에 여기 있는 홈에다가 이걸 딱 맞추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야, 굉장히 멋있습니다. 굉장히 멋있어요. 얼굴은 살짝 비행기스러운 뾰족한 꽃갈이지만 전체적인 색깔 라인이라든지 이 원판 재현도 있어서 굉장히 훌륭한 것 같습니다. 정면, 옆면, 뒷면, 오른쪽 면, 자, 얼짱 각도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턴테이블을 보고 올 건데요. 턴테이블을 보고 나서 한번 반다이 원판하고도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고 오셨나요? 자, 이 제품이 왼쪽에 있는 반다이 원판이 되겠고요. 오른쪽은 영실업 버전이 되겠습니다. 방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약간 영실업 버전이 약간 노리끼리한 느낌이 있고요. 우리나라의 맥기가 완전 은색보다는 시간이 지나면 금색빛 살짝 나는 게 많았습니다. 이 무기는 거의 같다고 봐도 되기 때문에 한번 이 로봇 위주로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탁 봤을 때 얼굴부터 볼게요. 얼굴 재현도는 얼핏 봤을 때는 거의 비슷합니다. 거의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이 왼쪽, 오른쪽, 왼쪽이 이제 반다이 원판인데요. 플라스틱 질이 살짝 색깔이 좀 달라 보이는 것 빼고는 거의 같은 제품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슴팍 부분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은 합금에 이렇게 페인팅이 되어 있다면은 오른쪽 같은 경우는 스티커 되어 있는 부분 다르고요. 어깨에 있는 이 헬리체인저의 미사일 발사 장치는 거의 비슷하고 가운데 흰색, 그 다음에 이 파란색 손, 이 부분 스티커는 이제 붙이면 똑같게 되겠죠. 이 부분 이제 스티커도 안 붙였지만 거의 색깔 비슷하고요. 하얀색 허벅지에 빨간색 이 수-, 이제 주위 말고 이제 수직 날개가 이렇게 숨어 있는 부분 비슷하고 이 다리 부분도 비슷합니다. 다만 이제 발바닥 같은 경우에는 원판은 합금이 돼 있고 이 부분은 합금이 안 써 있습니다. 뭐 옆모습 같은 경우에도 스티커 라인만 살짝 다르지 좀 비슷하다는 거 알 수가 있고요. 뭐 뒷모습 같은 경우에도 뭐 거의 비슷합니다.
어, 상당히 비슷한데요. 제가 이 체인지맨을 진짜 좋아했던 게 어렸을 때 이게 전대물인지는 몰랐지만은 이 체인지맨 자체를 제가 처음 접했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제가 초등학생 때. 그때 이게 너무나 멋있어가지고 정말 너무나 갖고 싶어서 정말 꿈속에서도 나오던 그런 전대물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때 당시에는 구하지 못했고 이렇게 다 나이 먹어가지고 어쨌든 구하긴 구했으니까 굉장히 감독, 감동스럽고 감격스럽습니다. 아, 멋있습니다. 이제 개중에는 이 뾰족한 이 머리 때문에 조금 호불호가 갈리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게 약간 좀 얼굴이 좀 너무 뾰족해서 대전대 고글 파이브라든지 이런 로봇들이 얼굴 좀 그런 걸 좀 싫어하시는 분들을 봤는데, 뭐 제가 봤을 때는 팔십 년대의 어떤 과학적인 느낌 굉장히 잘 살린 것 같고요. 얘랑 고글, 그 다음에 다이나맨 세 기가 얼굴이 다 뾰족뾰족해가지고 비슷한 것 같지만 그래서 나름 좀 이 통일감도 있고 더 멋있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이 영실업 버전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전대물들이 있지만 특히 체인지맨 같은 경우에는 얼핏 봤을 때는 거의 재현도가 거의 구십팔 퍼센트 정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어, 멋있습니다. 한번 기회가 되시면은 반다이 원판도 좋지만은 역시 우리나라 사람한테는 영실업 버전이 최고이기 때문에 한번 기회가 되시면 구해보시는 것도 아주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지금까지 영실업 버전 레이더 로봇 한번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